17년차 카센터 S9 모터스 대표님의 수입은 어느 정도예요? 들쭉날쭉 하겠지만은 주변에 카센터가 한 몇 개 정도 돼요?
광명지회 협회거든요. 99네요.
사이가 좋은가 보네. 이렇게 연락망도 있는 거 보니까.
폐기물도 공동 처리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지역사회 발전하는 데 도움되고 돈 받을 거 돈 받고.
카센터가 주변에 한 100개 정도 되는데 S9 모터스만의 강점은 뭐예요?
간지러운 데를 찾아서 잘 긁어줘요. 저는 딱 한 번에 간지러운 데를 알아요.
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네.
그렇죠. 성격상 좀 꼼꼼하고 솔직하게 최대한 실수 없게끔 노력을 많이 합니다.
보완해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?
예전에 비하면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. 지금 상황이 고객 쉼터라든지 리프트의 시설들을 좀 더 직원들도 동선도 편안하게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죠.
더 세련되게 해놓고 더 받으면 되는데 아쉬운 거네.
그렇죠. 네. 네. 프리미엄으로 더 멋있게 하고 싶고.
17년 동안 카센터를 운영하시면서 이건 좀 힘들다 하는 거 있어요?
네. 항상 느끼는 거지만 더울 때 더 덥고 추울 때 더 추워요.
17년 동안 만났던 최악의 진상 있어요?
돈을 안 주고 도망갔어요.
슬픈 케이스네요.
인생 경험 제대로 했죠.
17년차 카센터 S9 모터스 대표님의 수입은 어느 정도예요? 들쭉날쭉 하겠지만은
생활비 쓰고도 저축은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재투자를 하지 않으면 돈을 많이 좀 모았을 것 같긴 한데 새로운 장비나 이런 거면 재투자가 좀 많은 편이긴 해요.
카센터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?
생각만 갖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라. 매장을 내든 어디 가서 일을 해보든 움직여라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.
앞으로 우리 대표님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가 있으세요?
첫 번째가 건강, 두 번째로는 기업가치 100억은 제 목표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아카데미아를 통해서라도 다양한 사람을 만나 자동차 정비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교육하고 싶어요.
건강과 100억 목표와 수제자 양성하는 게 이제 목표네요.
네. 네. 네.
꼭 이루시길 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광명시까지 출장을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한테 녹화 소감 및 후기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말을 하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다시 나의 초석도 다지고 추억도 공유하고 그 다음에 나의 철학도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제 얘기가 1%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재밌었네요.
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 배성구 S9 모터스 대표님 대박나시길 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헌터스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혜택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이었습니다. 인성이 미래다.
건강의 미래다.
안녕.
네.